안녕하세요. 어느덧 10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부쩍 추워진 날씨 속에 우리 성도님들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가요? 우리 교회는 11월 1일부터 12월 6일까지 에스라 느헤미야서와 또 학개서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세 권을 한 번에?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사실 이 에스라 느헤미야서 그리고 이 학개서는요, 같은 시대의 인물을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세 권을 함께 살펴보고 묵상하는 것은 이 시대와 또 인물들 그리고 사건들을 입체적으로 생각해보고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에스라 느헤미야서 그리고 학개서 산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서가 두 권으로 여겨지게 된 것은 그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히브리 전통은 물론이고 15세기에 이르기까지 이 에스라 느헤미야서는 한 권의 책으로 생각되었었는데요. 제롬에 의해서 번역된 라틴어 성경 이후로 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두 권의 책으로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한 500년 정도, 약 500년 정도 된 것이죠. 이렇게 두 권으로 여겨지게 된 이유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 각각에 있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그 1인칭 시점의 독백들, 그러니까 비망록 또는 회고록이라고 여겨질 수 있는 이 독립적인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조나 문체에 있어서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한 권의 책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일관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개서는요, 이 두 사람 에스라와 느헤미야라는 인물과 함께 어떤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 가운데 전하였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책이에요. 따라서 기록 시기 순서가 어떻든지 이 학개서를 중간에 끼워서 함께 묵상하는 것은 역사를 일관되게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의 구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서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3개의 단락으로 구분하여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라는 역대 하에서 이어져 온 에스라 1장의 이야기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되고 고레스는 이것을 따라서 어떻게 유대인들에게 칙령을 내렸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집이 재건되는 것인데요. 가장 큰 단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에스라 2장부터 느헤미야 7장까지 이 하나님의 집 재건이라는 테마로 우리가 단락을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단락에는 또 세 개로 나눠질 수 있는데, 첫째, 포로 귀환자들의 명단이 등장을 하고 또 그와 함께 수미상관이 되어서 느헤미야 7장에 포로 귀환자의 명단이 한 번 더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요 사이 에스라 3장부터 느헤미야 6장까지가 하나님의 집 재건이라고 하는 중심축을 이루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속적인 회복과 갱신이 필요하다는 느헤미야 8장부터 13장까지의 결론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런 구조를 토대로 에스라 느헤미야서가 우리에게 무슨 교훈을 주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건입니다. 재건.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학개서를 함께 읽으실 때 필요한 태도는 바로 숲을 보는 태도입니다. 그 숲이 무엇이냐? 이 세 성경의 핵심 주제가 어떤 하나의 목표로 서술되었는가 하는 것이겠죠. 각기 다른 세 권의 책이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주제로 묶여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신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두 번의 큰 해방을 겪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첫 번째 해방은 애굽으로부터의 탈출, 출애굽이죠. 그리고 그 다음이 두 번째 해방, 이 페르시아로부터의 해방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 귀환 사건을 두 번째 출애굽 이야기다라고 말하기도 해요. 이 세 권이 각각 다른 인물의 주인공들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 같지만 하나님께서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신다라는 동일한 주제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회복을 얘기하는 학개, 그리고 말씀의 회복을 얘기하는 에스라, 또 공동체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느헤미야로 이어지는 구속 역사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이 각 세 권의 책을 차례대로 자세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역사적 배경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다음 표를 한번 봐야 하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총 세 차례에 걸쳐서 유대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귀환하였습니다. 1차는 BC 538년 스룹바벨의 인도를 따라서 귀환한 공동체고요. 두 번째는 BC 458년 에스라가 중심이 되어서 귀환하였고, 또 세 번째로 445년에 느헤미야의 인도를 따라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각각 성전 재건, 또 율법 회복과 개혁, 그 다음에 성벽 재건과 공동체 갱신이라는 임무를 가지고 있고요. 관련 성경들은 표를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학개, 스가랴, 에스라, 그 다음에 에스라 후반부, 그 다음에 느헤미야 전체가 이 내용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역대기 묵상을 통해서 살펴봤듯이 고레스 왕의 귀환 명령으로 유대인들은 그 그리워하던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은 에스라의 시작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바로 이 고레스 칙령이 오늘날까지도 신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이유는 이 칙령이 이방인을 통해서 주어졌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의 귀환을 통해서 영적 공동체의 회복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솔로몬 시대처럼 화려하진 않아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확인시켜주고 계신 것이죠. 에스라서의 구조는요, 크게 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앞부분 성전 재건, 그리고 7장부터 10장에 있는 에스라의 개혁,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귀환한 공동체가 성전 재건을 하려고 할 때 주변인들이 어떻게 방해를 했는지, 또 18년이 지난 뒤에 학개와 스가랴의 도움을 통해 BC 515년에 성전 건축이 마무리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반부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BC 586년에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고 정확히 70년 뒤에 이 성전이 완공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포로기의 종료이고 언약의 성취라는 것을 이해하게 해주는 대목인 것이죠.
이 성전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룹바벨 성전 또는 제2성전이라고 부르는 그 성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7장부터 10장은요, 에스라의 회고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성전이 완공된 지 57년이 지난 시점, BC 458년에 포로들을 이끌고 이 에스라가 귀환을 하는데요. 스룹바벨이 성전을 재건하는데 모든 노력을 기울였다면 에스라는 이 백성들의 신앙 회복을 위해서 애썼던 인물입니다. 대표적인 장면이 에스라 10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제사장 에스라가 일어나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이게 어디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종교적, 사회적 지침임을 넘어서 삶 자체에 대한 도전이었을 거예요. 어떤 죄로 인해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는지, 또 어떤 이유로 그들이 70년 동안이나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했는지를 망각한 채 계속 같은 죄를 범하고 있던 이 귀한 공동체를 향하여 에스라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에스라의 도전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에스라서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 이방 여자와 결혼한 남자들의 목록을 기록하고 있어요. 아마도 이것은 치욕이나 수치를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니라 믿음에 대한 반응, 본으로서 이스라엘 후대에 대대로 남기게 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죄로 인해서 부패하게 되는 것을 막아주는 건 우리의 열심이나 결단이 아니라, 또는 건물로서의 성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의 결단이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에 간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느헤미야서인데요. 느헤미야서가 이 에스라와 본래 한 권이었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 두 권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동일한 시대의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느헤미야는 BC 445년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그것을 보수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느헤미야 역시 에스라와 마찬가지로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읽을 수 있는데요. 1장부터 7장은 성벽 재건에 대한 이야기, 또 8장부터 13장은 영적 개혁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벽 재건에 관한 내용은 1인칭 시점으로 기록되어 있어서 느헤미야가 직접 썼을 것으로 보이는 부분인데요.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모든 요인들을 놓고 씨름하는 이 느헤미야의 고뇌와 기도, 그리고 노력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의 방해가 극심했는데요. 그 방해의 내용을 보자면 정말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함하고 협박하고 조롱하는 그런 어떤 그 괴롭힘 속에서 그들이 얼마나 이 성벽을 재건하는데 어려움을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사명을 완수하는 인물로 묘사되고 있어요. 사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누가 대놓고 우리를 모함하거나 비방하지는 않더라도 우리가 애쓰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하게 되는 때가 있죠. 정말 세상이 나를 왕따시키는 것처럼 느껴질 때, 이 세상에 나만 덩그러니 홀로 남겨진 것처럼 생각될 때 있으시지 않으세요? 원인을 찾더라도 그 원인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면 아마 더 괴로우실 겁니다.
우리가 느헤미야를 읽으면서 느헤미야는 이때 어떻게 했는지 배워볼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맡겼고 또 자신의 최선을 다 기울였습니다. 느헤미야 4장 9절이 이러한 사실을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하나님께 기도한 뒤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밤낮으로 파수꾼을 두며 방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부분은 영적 개혁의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이 영적 개혁의 출발점이 무엇이냐? 언약을 갱신하는 것이었어요. 주된 내용은 안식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제사를 회복하는 것과 더불어서 레위인을 후원하는 일을 회복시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앙이 종교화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사실 신앙은 공동의 예배와 말씀을 보수하는 자들과 그 기관을 통해서 유지되고 계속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세우시고 제사장들로 그 직무를 수행하라고 하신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레위인과 제사장들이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고 생계를 위해서 자신의 생업을 찾아 자신의 직무를 떠난 것에서부터 사실 이스라엘의 범죄가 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제사는 물론 언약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것 못지않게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섬기고 돕고 먹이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느헤미야와 에스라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거듭되는 영적 실패에 대한 이야기로 막을 내립니다. 이 점은 우리 신약 백성들에게도 많은 교훈을 주는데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죄를 짓는 우리의 모습, 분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비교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헌금도 잘하고 사명 붙들고 살다가 금세 넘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수고와 노력과 믿음이 헛되이 여겨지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말씀의 능력이 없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는 전적으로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절망이 있을 때마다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철저한 절망 속에서만 진실하게 주를 찾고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끝으로 학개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학개서는 구약 성경 가운데 비교적 연대기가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는 책이라고 해요. 학개 1장 1절에는 다리오 왕 2년 여섯 번째 달이라고 명시하고 있고, 또 2장 1절에 보시면 일곱 번째 달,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또 2장 10절에는 다리오 왕 2년 아홉 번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학개서는 4개월에 걸쳐서 4번의 메시지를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러니 시기를 환산해 보자면 BC 520년쯤으로 예상해 볼 수 있어요. 이때는 1차로 귀환했던 스룹바벨이 유다의 총독으로 봉직하고 있을 때였는데요. 그때 제사장은 여호수아였습니다. 이 시기는 성전을 재건할 임무를 가지고 있었던 시기였죠. 그런데 포로에서 귀환한 유대인들, 흩어져 있던 백성들이 돌아와서 했던 첫 번째 일은 무엇이냐? 자기 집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짓는 일보다 자기 집을 짓는 일을 우선시 여기고 그것에 몰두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학개는 일침을 날리고 있었던 것이죠. 학개는 영적 우선순위를 확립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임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전 건축이 단순히 종교를 다시 세우거나 제사 행위를 세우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재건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걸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정체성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성전을 세우는 것이었지 자신의 삶을 회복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리오 왕 2년, 약 4년 만에 성전을 완공하게 되었는데요. 이 시기가 바로 BC 516년입니다. 성전이 완전히 회파됐던 586년으로부터 70년이 지난 시점인 것이죠. 이 학개라는 이름의 뜻은 축제라고 합니다. 정말 축제와 같은 일을 이 학개는 바라고 기다렸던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학개서를 읽으면서 우리에게도 이런 소망이 있어야겠죠. 하나님의 성전 재건, 다시 말해 나의 삶이 주의 말씀으로 재건되는 일이 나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경사스러운 일인가를 기대하시며 이 학개서를 읽어보시면 큰 은혜가 있으실 줄 믿습니다. 예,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학개서 산책을 정리해볼 시간입니다. 에스라 느헤미야서에 두드러지게 나타난 특징, 그것은 바로 명단이에요. 명단. 귀환자의 명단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데 에스라 2장과 7장, 느헤미야 7장에 이 명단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까 구조에서 살펴본 대로 이 에스라 3장부터 느헤미야 6장까지는 에스라 느헤미야서의 중심 부분을 이루고 있어요. 구조에서 봤죠. 성전 재건, 공동체 재건, 그리고 성벽 재건의 이야기를 이 단락이 담고 있습니다. 각각 등장인물과 임무는 달라 보일지라도 이 스토리는 결코 독립된 세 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비록 60년이라는 시간의 간격을 가지고 있지만 이 에스라 3장부터 느헤미야 6장까지는 이 세 스토리를 일련의 과정으로 우리에게 소개해 줌으로써 이 사건이 갖는 의미를 우리에게 한 번에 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집 건축은 단순히 성전 건물을 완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가 율법으로 재건되어야 하고 그 공동체를 든든히 지키는 성벽이 완공되어야 비로소 하나님의 집이 완성되는 것이라는 점을 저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재건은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에 의해 완성됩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포로 이전의 백성들과 연속선상에 놓이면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성취되게 하는 도구인 셈인 것이죠. 그러니 중심 단락의 앞과 뒤에 포로에서 귀환한 공동체의 명단을 배치하고 있는 것은 이 사역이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어떤 연속선상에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방인의 명령으로 시작된 성전 재건의 사역은 오랜 시간에 걸쳐 완성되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도하셨다는 것을, 그리고 그를 향해 신실한 주의 백성들의 손을 통해 완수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책이 바로 에스라, 느헤미야, 그리고 학개서입니다. 학개와 동시대를 살았고 함께 성전 재건 사역에 힘을 보탰던 스가랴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만 가능한 사역이 바로 성전 재건 사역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약 백성들을 신약 성경은 어떤 자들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나요? 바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삶을 재건해야 할까요? 우리의 삶은 무엇으로 재건되고 완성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건되고 하나님의 영이 그 일을 완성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훗날 마지막 때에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의 삶에 임재하게 되었을 때 이 사역의 앞과 뒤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이름이 깊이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정말 원하고 바랍니다. 네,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서 산책 이제 정말 마칠 시간인데요. 12월 6일까지 이어지게 될 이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 주의 말씀으로 풍성하여지고 재건되는 큰 은혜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샬롬!